내 삶을 바꾸고 싶을 때 어떤 게 필요할까요? 저는 주변 환경을 바꾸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만나는 사람들이 바뀌면 가장 확실하게 삶이 달라지더라고요. 요즘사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그런 변화를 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시작한 게 바로 파인더스 클럽인데요. 파인더스 클럽의 가장 큰 특징이 서로가 서로의 레퍼런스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다양한 분야, 직군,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의 레퍼런스를 발견하고 연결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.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다 다른 경험을 가진 사람들인데도 결은 또 잘 맞습니다. 요즘 사회에서 말하는 나다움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인지 분위기가 정말 다른 커뮤니티랑은 좀 다른데요. 이곳에서는 경쟁을 부추기거나 불안을 조장하지도 않고요. 성과만을 놓고 얘기하지도 않습니다. 과정을 함께 응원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환경이라서 오히려 더 자신감이 생기고 용기가 생겼다고 말씀하신 분도 많았고요. 좁았던 시야가 넓어지게 되었다라든지 지금까지 고민만 하던 것들을 여기서 새로운 사람들과 연결되면서 드디어 시작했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정말 나 자신에게 새로운 환경을 세팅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파인더스 클럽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도움이 될 환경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오래 고민하고 설계를 했고요. 시즌을 거치면서 계속 개선해 나가고 있는 커뮤니티거든요. 언제 다시 열릴지 모르니까요. 이번 시즌 꼭 놓치지 말고 참여해보세요. 그럼 우리 곧 파인클에서 만나요. 안녕.